현역가왕2 일본 팬들이 가장 사랑한 가수 TOP 7. 트로트 서바이벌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MBN 현역가왕 2가 마침내 결승전 무대를 앞두고 있습니다. 치열한 경쟁을 뚫고 살아남은 강문경, 신승태, 환희, 진해성, 김준수, 신유, 김수찬, 박서진, 최수호, 에녹 등 TOP10 이번 결승전에서 마지막 승부를 가릴 예정인데요. 특히 이번 결승전 1라운드에서는 신곡 미션 1위 탈환전 2란 새로운 형식이 도입되어 긴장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참가자들은 최고의 작곡가들과 협업한 신곡을 선보이며 단 한 명의 1위 참가자만이 100점 베네핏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승부를 예측할 수 없는 치열한 경연 속에서 과연 TOP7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여기에 시청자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실시간 투표도 진행됩니다. 팬들의 응원 한 표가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는 만큼 투표 방법을 미리 확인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 글에서는 결승전 1라운드의 핵심 포인트, 실시간 방송 시청 방법, 투표 참여 방법, 다시보기 꿀팁까지 현역가왕 2 결승전을 100% 즐길 수 있는 모든 정보를 상세히 안내해드립니다. 1. TOP10의 최종 격돌, 결승전 1라운드 신곡 미션 1란? 이번 결승전 1라운드는 기존의 무대 형식과 달리 참가자들이 새롭게 발표하는 신곡으로 승부를 가리는 무대입니다. 각 참가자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타 작곡가들과 협업해 자신만의 개성이 담긴 곡을 선보이며 단 한 번의 무대로 1위를 차지해야 합니다. 신곡 미션의 룰은 모든 참가자는 각자의 신곡을 무대에서 최초 공개, 1위 참가자에게만 100점 베네핏 지급, 점수가 높아질 때마다 1위가 변경될 수 있음. 최종 1위를 차지한 참가자는 큰 점수 혜택을 받고 결승 2라운드에서 유리한 위치 차지. 한 곡으로 모든 것을 결정짓는 이번 미션에서 과연 누가 베네핏을 차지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를지 주목됩니다. 2. 강문경, 신승태, 환희, 진해성, 김준수, 신유, 김수찬, 박서진, 최수호, 에녹. 최종 1위는 누구? 이번 결승전에는 강문경, 신승태, 환희, 진해성, 김준수, 신유, 김수찬, 박서진, 최수호, 에녹 등 최종 TOP10 2 진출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강력한 실력을 갖춘 현역 가수들로 매 무대마다 놀라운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현재까지의 경연을 통해 각 참가자별 강점이 확실히 드러났으며 이번 신곡 미션에서는 새로운 곡을 통해 얼마나 색다른 매력을 발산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TOP10 주요 참가자들의 강점 분석. 에녹 팬들의 강력한 지지를 받으며 TOP10에 극적으로 진출. 이제 이들이 새롭게 선보일 신곡이 누구의 무대를 가장 빛나게 만들지 기대해보세요. 오늘은 꼭 투표하셔야 합니다. 당신의 탑 10에 투표하세요.
3. TOP7을 향한 마지막 관문. 점수 판정 방식과 베네핏 100점의 의미. 결승전 1라운드는 TOP7을 가리기 위한 가장 중요한 무대입니다. 특히 1위 참가자에게만 100점 추가 베네핏이 부여되면서 모든 참가자들은 오직 1위를 목표로 경쟁해야 합니다. 점수 반영 방식, 마스터 점수 플러스 관객 점수 플러스 실시간 투표 점수, 최종 1위가 100점 추가 획득. 오른쪽 화살표 결승 2라운드에서 유리한 고지 차지. 순간적인 점수 변동 가능. 오른쪽 화살표 무대마다 긴장감 최고조. 모든 점수가 합산된 후 최종 TOP7이 결정되므로 실시간 투표도 큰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4. 실시간 투표 방법. 모바일과 PC에서 쉽게 참여하는 법. 여러분의 한 표가 참가자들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실시간 투표는 네이버에서 간편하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투표 방법. 네이버 앱 실행 후 현역가왕 2 실시간 투표 검색, 공식 투표 페이지 접속 후 로그인, 응원하는 참가자 선택 후 투표 클릭. PC 투표 방법. 네이버 웹사이트에서 현역가왕 2 실시간 투표 검색, 공식 투표 페이지에 접속하여 원하는 참가자 선택. 투표 완료 후 응원 메시지 남기기 가능. 투표는 1인당 1회만 가능하므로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5. 라이브 시청 꿀팁, MBN 생중계 및 다시보기 안내. 생방송 시청 방법, MBN 공식 웹사이트 앱에서 on air 생중계 제공, 웨이브, 티빙 등 OTT 플랫폼에서 실시간 스트리밍 가능. 다시보기 방법, MBN 공식 홈페이지 및 유튜브에서 하이라이트 영상 제공, 웨이브 티빙에서 VOD 다시보기 지원. 6. 이하오와 몽당연필의 신화를 잇는 신곡 탄생할까? 이번 시즌에서도 트로트계 새로운 히트곡이 탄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참가자들의 신곡이 음원 차트를 휩쓸 가능성이 있는 만큼 결승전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신곡 발표쇼가 될 것입니다. 마무리 현역가왕 2 결승전 TOP7의 주인공은 누구? 이제 모든 것은 결승전 무대에서 펼쳐질 운명의 순간만 남았습니다. 실시간 투표에 참여해 응원하는 참가자에게 힘을 실어주세요. 2025년 2월 18일 화, 밤 9시 50분 최후의 승자가 결정됩니다. 2. 악뮤 이수연, 고 김새론 마지막 배웅, 비밀번호도 공유한 절친. 배우 고 김새론의 갑작스러운 비보에 절친한 친구였던 악뮤 이수연이 빈소를 찾아 마지막 인사를 전했다.
17일 서울 송파구 풍납동 서울아산병원 장례식장에 고 김새론의 빈소가 마련됐다. 장례 절차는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비공개로 진행되며 김새론 측 관계자는 유가족이 조문객 취재를 원치 않고 있다고 밝혔다. 이날 빈소에는 배우 원빈, 한소희, 김보라 등 김새론과 가까웠던 동료들이 잇따라 방문했다. 특히 악뮤 이수현과 친오빠 이찬혁도 함께 빈소를 찾아 고인의 마지막 길을 지켰다. 이수현과 김새론은 과거 YG 엔터테인먼트에서 한솥밥을 먹으며 친분을 쌓았고 오랜 시간 절친으로 지내왔다. 두 사람은 방송에서도 함께한 모습이 종종 포착됐으며 2021년 JTBC 예능 독립만세에 출연해 돈독한 우정을 공개하기도 했다. 당시 방송에서 이수현은 친해진 지 4에서 5년 됐다. 김새론, 김보라와는 약속 없이도 자주 만나는 사이 라며 단체 대화방에서 집 비밀번호를 공유할 정도로 가까웠다 고 말했다. 이어 우리 집에 오면 김보라는 청소와 분리수거를, 김새론은 요리를, 나는 배짱이처럼 논다 며 세 사람의 끈끈한 관계를 전했다. 이들은 SNS에서도 함께 찍은 사진을 꾸준히 공유하며 변함없는 친분을 과시했다. 2018년 김새론은 이수현을 아이스버킷 챌린지에 지목해 챌린지에 동참하게 했으며 이수현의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배우 김보라와 함께한 일본 여행 영상도 공개한 바 있다. 이수현은 빈소를 찾기 전 자신의 SNS를 통해 애도의 메시지를 남기지는 않았지만 그가 조문을 위해 한걸음에 달려간 사실이 전해지며 더욱 깊은 슬픔을 자아냈다. 이에 누리꾼 사이에서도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얼마나 외로웠을까, 비밀번호까지 공유한 친구를 떠나보낸 이수현의 마음이 어떨지 상상도 안 된다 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한편 고 김새론은 16일 오후 4시 45분경 서울 성동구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경찰은 외부 침입 흔적이 없는 점 등을 토대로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보고 있으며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다. 향년 25세. 고 김새론의 빈소는 서울아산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됐으며 발인은 오는 19일 오전 6시 20분 진행된다. 3. 부부관계 언제까지? 하하 별박은영. 솔직한 갱년기 고민 눈길, 에라온. 가수 별, 방송인 박은영이 갱년기 고민을 솔직하게 토로한다. 18일 방송되는 채널 A 테라피 하우스 에라온, 이하 에라온에서는 여성 호르몬의 노화, 갱년기에 대해 다룰 예정이다. 이날 에라온에 방문한 가수 별과 방송인 박은영은 갱년기를 미리 준비해야 할 것 같은데 지식이 부족해 고민이 된다 고 방문 이유를 밝힌다. 이어 출연진들의 슬기로운 갱년기 생활을 도와줄 산부인과 전문의가 에라온에 방문한다.
산부인과 전문의의 방문 소식에 에라원 출연진들은 어디에서도 말하지 못했던 모든 고민들을 털어놓는 시간을 가진다. 출연진들은 각종 비밀 고민을 작성해 시크릿박스에 넣고 산부인과 전문의는 랜덤으로 고민을 뽑아 질문에 답변하는데, 부부관계는 언제까지 할 수 있나요? 와 같은 화끈한 질문이 속출하는 가운데 산부인과 전문의가 전한 비밀 고민의 답변은 무엇일지 방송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이어 출연진들은 각자가 체감하고 있는 갱년기 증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다. 방송인 박은영은 남편이 꼴 보기 싫을 때가 있다 며 벌써 갱년기가 시작된 것은 아닌지 고민을 털어놓는다. 이야기를 듣던 신기루 역시 묻어난 내가 최근 부쩍 예민해지고 신경질이 늘었다 며 고충을 털어놓는다. 이날 방송에서는 크루들이 고민하고 있는 갱년기 증상뿐만 아니라 4050 여성들이라면 모두가 공감할 만한 여성 호르몬의 모든 것에 대해 살펴본다. 한편 에라원만의 건강 레시피가 화제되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여성 호르몬에 좋은 레시피가 공개될 것으로 전해져 기대를 모은다. 여성 호르몬에 좋기로 유명한 석류부터 나토, 귤 등을 이용한 브런치 요리 레시피가 공개되는데, 평소에 초등학생 입맛으로 알려진 신기루는 처음 식재료를 보고 먹을 것이 하나도 없다 며 투덜거렸으나 토스트를 시식한 후 피자 토핑 같다 며 호불호 없앤 나토에 푹 빠졌다고. 이현이와 신애라 역시 토스트를 맛본 후 팔아야 해 라며 대만족했다는 후문이다. 이외에도 신기루가 가져온 레시피로 만든 연어 국수와 이현이가 준비한 브로콜리 와플 등 MZ세대부터 4050세대의 입맛까지 사로잡을 수 있는 여성 호르몬 정식은 무엇일지 주목된다.